술은 인류의 적이다. 우리가 먹어서 없애자 주당 김자케입니다. 오늘 술을 한번 뿌려보셔? 부셔보러 나와 있는 곳은 2000년대 초반 엠넷 슈퍼바이브 파티에서 홍록기, 제롬, 닥터노의 유혹에 빠져서 갔던 엔비와 할렘, 그리고 2000년대 중반엔 밤사이에서 대기표 받아놓고 2시간 동안 다른 집 가서 술 먹고 오던 추억이 있는
아, 존나 우리한테 안 어울린다. 너무 오랜만인데 이 동네.
홍대 입구입니다. 사실 고딩 때 밴드를 했던 저한테는 프리버드나 롤링스톤즈, 산울림 소극장 같은 곳들이 간만에 천태풍과의 접선이니만큼 잠깐 약국에 들러서 도핑제를 구입하고 오늘의 광고주 범맥주 홍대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하기로 한 김자케인데.
김자케와 천태풍이가 범띠이다 보니까 이렇게 어흥한 곳에서도 광고가 들어왔네요. 연말 보너스 감사합니다. 평일 이른 시간에 방문했기 때문에 손님이 없을 때 좀 편하게 업장을 둘러볼 수 있었는데, 한쪽 벽면으로는 이렇게 호랑이를 주제로 한 미디어 아트가 펼쳐지고 있고, 반대쪽 벽면에는 호랑이 액자들이 빼곡하게 걸려있어요. 메뉴! 6가지 통닭을 시그니처 메뉴로 내세우는데 꼬치꼬친닭, 아메리카닭, 사와디카닭을 한방에 먹어볼 거고요. 달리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도핑부터 해볼까요?
예.
예.
주류는 젊은 층을 겨냥한 듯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는 오늘 이 신기하게 생긴 맥주들을 먹어볼 거예요. 그래요, 안 어울리는 건 우리도 알아요.
원샷은 못하겠어.
빨대로 원샷? 끝났어?
나도 도전.
야, 금방 들어가는데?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깜빡하고 놓친 빙수도 한번 먹어보는데
어, 맛있어. 샤베, 샤베.
나도 오늘 너무 얼굴 매콤한데?
야, 멀끔하면 안 돼?
응, 맛있다.
이 맥주 위에 올린 눈꽃 빙수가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빙수 전문점의 견줘도 손색이 없을 만큼요.
내가 이거 먹을까?
맘대로.
핑크방은 고추 떨어지니까.
나중에.
그래, 너의 고추를 위하여.
예.
와, 원근감을 무시한다. 잔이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laughs> 빙수가 맛있네, 이제 빙수 맛집이네.
이번엔 빙수를 잘 섞어서
아, 이거 작아서 원샷 못하겠는데?
우선.
제가 솔직히 맥주에 장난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할 게 위에 올라간 빙수 덕에 히야시가 더 강력해져서 라거의 시원함이 극대화되네요. 빙수가 녹아서 살짝 단맛도 돌고요. 시원함과 청량감으로 맥주를 드시는 분들이라면 잘 맞을 것 같아요.
어우, 고기 말고 대가리까지인가.
맥주를 두 잔씩 부수는 동안 치킨들이 서브됩니다. 요 치즈치즈한 놈은 아메리칸, 양념치킨 위에 올려진 mac and cheese고요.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 양념치킨부터가 아메리칸이 아니, 요 놈은 사와디카. 남성 어민인 사와디캅이 아니고 여성 어민인 카니까 여성 손님들을 위한 메뉴라고 볼 수 있겠. 후라이드 치킨 위와 주변으로 뿌팟퐁 커리에 soft shell crab이랑 비슷하게 생긴 게튀김과 커리, 갈릭 칩 등이 보이네요. 꼬치닭을 마지막으로 세 가지 치킨이 모두 서브되었고, 치킨 옆에 저 빈 공간에 불을 붙이면 각각의 치킨에 걸맞는 치즈향, 커리향, 꼬치향의 향료가 공기 중에 퍼지면서 풍미를 끌어올려주는 건 아니고 그냥 이쁘네요. 다른 거 잘 모르겠고 썸네일 뽑긴 좋았어요. 사와디카부터 커팅을 해주고 꼬치닭은 손으로 한번 뜯어줍니다. 다리부터 한입.
예.
예.
양념은 특별할 것 없는 우리가 아는 그 양념치킨의 맛인데 이게 좋은 의미로서의 범상함입니다. 기본 양념치킨이나 소떡소떡이라는 음식 자체가 우리가 특별하고 유니크한 맛을 기대하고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아는 맛이 아닌 맛이 나오면 당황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딱 우리가 아는 정석적인 양념치킨의 맛, 전 국민이 좋아하는 그 맛이란 말이죠. 그리고 이게 사실 광고이다 보니까 저희 방문 시간에 맞춰 미리 세팅이 돼 있던 거라 솔직히 치킨이 좀 식어 있었는데도 퍽퍽하지 않고 육즙이 잘 느껴지는 게 따뜻할 때 먹으면 웬만한 치킨집들보다 낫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남자답게 장갑을 벗고 블루레몬도 한입, 게튀김을 한번 먹어보는데 soft shell crab처럼 껍질이 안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지만 아, 내가 키토산을 씹고 있구나 싶은 정도의 식감? 지난주에 태국 출장을 다녀온 천태풍이는 이번 출장에서 푸팟퐁을 못 먹었다면서 맛있게 먹네요.
나 이번 출장에 진짜 푸팟퐁을 못 먹었어. 생각보다 없어, 태국에. 예.
이번엔 아메리칸의 차례.
치즈를 존나 묻혀서 빨라.
상당히 만족스러운 표정이네요.
어, 대박.
소스에 젖어서 눅눅해진 칩을 한번 먹어보는데 이게 생각보다 또 맛있어요.
별탈.
이 아니라 새우볼꼬치는 뭐 그냥 새우볼꼬치 맛이고요.
괜찮지?
천태풍이도 칩맛에 만족하네요. 사와디카도 한입. 이번 맥주는 빙수부터 한입 먹어주고요. 천태풍이는 또 열심히 빨대를 조지고 있네요.
빙수도 맛있어.
어, 맛있어. 아이스크림 맛있어.
빙수를 또 먹고 맥주를 조져줍니다. 천태풍이도 마시고 한 번 더 짠.
감자는 그래도 이렇게 치즈가.
알감자에 치즈 소스를 듬뿍 찍어서 한입. 휴게소 간식을 먹은 김에 소떡소떡까지. 남아있던 칩에다가 할라피뇨와 mac and cheese를 올려서 한입. 처음엔 이 칩이 그냥 데코용인 줄 알았는데 치즈 소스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은근히 씬 스틸러 같은 느낌이라 이걸 따로 시키고 싶을 정도?
예.
예.
자, 이제 벚꽃 맥주는 각자 종류별로 한 잔씩 다 먹어봤는데요. 제일 맛있다고 꼽았던 걸 말해보자면 천태풍이는 블루라임, 김자케는 커피였어요. 이 말인즉슨 둘 다 그냥 첫 잔으로 마신 게 제일 맛있었다는 말이죠. 아무튼 맥주 자체는 평범하지만 위에 얹힌 눈꽃 빙수가 맛있어서 여성분들이나 새콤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고요. 벚꽃 맥주를 즐기는 방법은 빙수 먼저 다음 맥주, 맥주 먼저 다음 빙수, 빙수랑 맥주를 쓱 가서 한 방에 세 가지로 나뉠 수 있겠는데 일단 쓱 까먹는 건 니 맛도 내 맛도 아니라 패스. 눈꽃 빙수가 빨리 녹는 편이기 때문에 빙수부터 와구와구 먹거나 맥주를 원샷 때리고 남은 빙수를 한 방에 털어 먹거나 둘 중 하나를 택하면 되겠습니다. 꼬치닭에 콘치즈도 떠먹어보는데 뭐 콘치즈가 맛없는 건 불가능에 가깝죠.
예.
저희가 먹은 세 종류의 치킨 중에서 순위를 매겨보자면 천태풍이 픽은 사와디카 아메리칸 꼬치닭, 김자케 픽은 아메리칸 꼬치닭 사와디카였는데 사실 저는 소떡소떡이나 새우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왜 2등이냐면 은배는 저런 걸 좋아하니까 꼬치들을 먼저 먹이고서 그동안 내가 다리를 먹으면 되겠다. 치킨들은 방문 시간에 맞춰서 미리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많이 식은 상태로 먹었는데도 솔직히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어요. 힙한 술집 치킨이라고 보기 어려운 어느 치킨 전문점에 뒤지지 않는 치킨이었는데 BBQ 치킨 한 마리가 25,000원 도식하는 요즘 물가에 알감자, 콘치즈, 커리나 치즈소스, 게튀김, 꼬치와 같은 사이드 메뉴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걸 감안하면 비싸서 못 먹을 정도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병맥주로 말하자면 범꽃맥주가 4,900원, 요게 6,000원이란 말이죠. 히야시 이빠이 대 생맥주도 한 잔 먹어주는데 요건 3,900원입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죠. 원샷에 도전하지만 차갑기도 차갑거니와 이미 맥주만 6잔째이기 때문에 힘들어진 천태풍. 볼케이노 치즈피자입니다. 도우는 페스트리 도우에 mashed potato와 치즈 더미가 올라가 있는데 솔직히 배가 너무 불러서 이건 제대로 맛을 못 봤어. 저녁이 되니까 어느샌가 홀이 꽉 차버렸네요. 여기 인기 있는 집이었구나. 다음 2차로 가고 있습니다. 배를 좀 꺼뜨리기 위해 목적지 없이 무작정 걸어보는데 와, 웨이팅만 두세 시간이 걸리던 전설의 홍대 밤사가 없어졌네요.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며 다시 걸음을 옮깁니다. 상수 합정 일대를 50분이 넘게 걸어다니다가 마침내 당도한 이곳은 서울 서부 낭만 파술쟁이라면 한 번쯤 들어는 보셨을 합정의 바 B&B입니다. 메뉴! 원래는 뜨끈하게 위스키는 한 잔씩 조질까 하다가 이 집이 또 워낙 콕테일로다가 유명한 집이기 때문에 리커와 보틀 메뉴는 빠르게 넘기고 콕테일 페이지로 넘어왔어요. For lady와 for 사나이로 나누어져 있는 셀수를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칵테일만큼 성차별적인 먹을 것이 또 없거든요. 물론 나쁜 뜻은 아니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기면 또 for unisex까지 있으니 오히려 이거야말로 젠더에 따른 감수성이라고 해야 할 거예요. 마지막 페이지에는 B&B만의 오리지널 칵테일들도 있는데 천태풍 이 녀석은 지 영어 이름인 베네딕트라고 또 B&B, Benedictine and 브랜디를 주문했고요. 저는 사장님께 깔끔하고 상쾌한 놈으로다가 추천을 부탁드려서 진토닉에서 토닉을 뺀 느낌의 김릿을 주문했습니다. 바 자체는 엄청 오래된 곳은 아니지만 나이 지긋하시고 연륜이 깊은 노 바텐더 사장님이 클래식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려주세요. 어릴 땐 저 옆에 럭키 스트라이크도 종종 갔었는데. B&B와 김릿입니다.
물 아닙니다. 이 칵테일은 워낙 맛이 예민해요.
네.
그래서 바람직한 거는 얼음이 3분의 1 이상 녹기 전에 한번 흔들면 얼음이 빨리 녹습니다.
아, 예.
그거는 꼭 참고하시고요.
네.
아, 너무 좋아.
끝이 없죠.
네.
딱 떨어지는 거.
다음 잔은 먹어본 적 없는 진 프레즈비테리언과 탐카리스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사장님께서 그런 느낌을 찾는다면 차라리 모스코 뮬이 어떠냐고 추천해주셔서 그대로 부탁드렸고요. 요렇게럼 이쁜 모스코 뮬이 나왔습니다.
이쁘다.
저놈은 저거 뭐 시켰더라? 알바스레 빠져 뭐 내 것도 아닌데.
맛있네요. <laughs> 너무 좋다. 먹어봐.
아, 그래? 누구나 아는 올드 패션.
네, 그렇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잔으로는 양놈들의 폭탄주 롱티, 롱아일랜드 아이스티를 주문했습니다. 바 위에 올려진 병들만 봐도 왜 폭탄주인지 아시겠죠? 오른쪽부터 차례대로 진, 보드카, 럼, 데킬라, 맨 왼쪽에 보드카 병은 triple sec이라는 오렌지 껍질 리큐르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네요.
오.
다 먹었습니다. 6잔을 마시고 6만 얼마가 나왔던가? 요즘 세상에 이렇게 분위기 좋으면서도 실력도 있고 혜자로운 칵테일바를 찾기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노 바텐더가 계신다는 면에서 일전에 소개드렸던 여의도의 다이가 생각나기도 했는데, 다이는 괴짜스러운 극강의 캐주얼함을 자랑하는 반면 이곳은 굉장히 클래식하고 정적인 분위기이기 때문에 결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다음 3차로 가고 있습니다. 가볍게 해삼 같은 거 하나 놓고 소주를 마시고 싶었는데 근처에는 아무래도 마땅한 곳이 떠오르지 않아서 신촌으로 건너가고 있어요. 아직도 배가 덜 꺼졌기 때문에 신촌 먹자골목을 좀 더 걸어보고 있고요. 제 20대 시절이 온전히 녹아있는 동네지만 이제 없어진 집들이 너무 많은데 아마 1차에서 맥주를 많이 먹고 오지 않았더라면 다모토리에 들어가서 떼창이나 불렀을 거예요 아마.
어, 뭐야? 레저공원이 왜 이상해졌냐?
나 화장실 갔다 와서.
는 화장실은 공사 중이었고요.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간판은 눈에 익은 집.
바 나쁜 여자 갈까? 여기도 노포야. 엄청 오래됐어. <laughs> 맞아, 아니야? 오래됐어, 안 됐어?
맞는데.
쌍노포잖아. 나쁜 여자가 지금 다 이제 한 50 먹었을걸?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고.
<laughs> 다 이모들인데 지금?
그게 문제라고.
상호 바꿔야 나쁜 이모로.
얼마 전에 편의점 컵라면도 출시된 회드라예요.
담배 이제 안 파나 봐. 원래 담배 팔았었는데 저 자리에서.
이제 슬슬 현대백화점 맞은편으로 길을 건너서 목적지로 향합니다. 여수집이에요. 여기를 작년 초에 왔었으니까 거의 2년 만입니다. 김치와 반찬들이고요. 사장님이 선사해주신 영광의 자리, 개그맨으로 유명한 주당 신동엽 선생님 옆 김작회입니다. 영우미소 주용 주윤님도 잘 다녀가셨나요? 간단하게 낙지를 2마리만 먹기로 했고요.
반찬 뭐 줘?
아니, 됐어요. 배불러, 배불러. 홍대에서 먹다가 넘어왔어.
홍대에서 먹다가.
이왕 보고 가려고?
네.
네, 우리는 네.
이쪽 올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홍대에 보고 가야지.
이모 지금 앞니빨 4개 임플란트 중이라
아,
아, 진짜?
말이 약간 떠.
감사합니다.
요거는 그냥 이모가 먹으려면 하나 서비스 줄게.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태풍의 회오리,
아유, 좋다.
낙지를 한 입.
어우, 부드러워.
이모가 또 반갑다고 먹물라면을 서비스로 해주셨다요. 먹물라면이 맛있게 끓어갑니다.
저는 아예 없어요. 생각이 없어, 아예. 이 친구는 강아지 키우고.
아, 우리 아들도 지금 강아지 키우고 살아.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럼요. 아, 먹읍시다. 아, 노래는 잘 안 되는데 국물은 맛있어. 소금이 안 가해서 좋아.
소주를 한 병 더.
이 품질로?
의미 없어.
오, 회오리가 안 되니까 안 먹는구만, 이 품질로. <laughs>
2만 원 더 주고 회오리도 안 나오는 의미 없다.
이모가 주신 키세스.
아, 이거
아, 너무 지속력인데.
18m 거의.
목소리 좋다요.
제 자리가 바뀌었죠? 회식이 끝난 룸메가 합류했습니다.
위하.
파김치도 하니 페어리 실패. 자리를 지키던 단체 테이블도 나갔고 이제 12시가 넘어서 이모를 퇴근시켜드려야 하기 때문에 얼른 정리하고 나와서 빨간 기둥에서 인증샷 하나 받고 4차로 가고 있습니다. 4차는 신촌 명물거리 뒤쪽 모텔 골목 안 신촌 TGI 알바 시절 종종 막차를 조지러 다니던 한자집입니다.
야!
위하여.
김치전이랑 어린 시절 늘 시키던 버섯전골을 시켰는데 버섯전골이 영 닝닝한 게 내가 추억 보정이 세게 됐었나 했더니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한창 마시던 때는 내가 179에 68kg 정도 되던 시절이라 몸매 관리한다고 안주를 거의 안 먹고 소주랑 물 아니면 두부랑 막걸리 위주로만 조지던 때였어.
야,
Yes, buddy. 자, 위.
하야.
하여.
아무튼 여기서는 한창 먹는 와중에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서 녹화가 끝났는데요. 어떻게 오늘 홍대 신촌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10대에는 과연 어떤 동네, 어떤 집들이 자리 잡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후원은 됐다고. 댓글 따봉 구독 플러스 공유 알림 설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알림 설정입니다. 여러분 기왕 구독까지 하셨으면 내친 김에 모든 알림으로 설정하셔서 새로 올라온 영상들 놓치지 마시길 권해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노포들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매노 포스피드.